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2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인데 우리가 전체 중에 1장에서 8절까지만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12 제자를 부르시고 사도로 파송하신, 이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12 제자를 부르셔서 사역에 필요한 권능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파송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들을 파송하신 내용이죠. 먼저 개념을 한번 잡고 가볼까요? 개념을 한번 잡고 가겠습니다. 개념 잡겠습니다. 자, 부름을 받으면 제자예요. 그렇죠? 근데 파송을 받으면 뭐다? 보내심을 받으면 사도다. 요 개념 아셨죠? 예. 다시 뭐예요? 부르심을 입으면 제자, 파송, 보내심을 받으면 사도. 제자와 사도를 잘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요, 성경에도 보면 10장 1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셨다고 나오죠. 1절에. 그죠? 지금 빨간 걸로 보이죠? 1절에. 근데 2절에 뭐라 나왔어요? 또 빨간 거에 보면 뭐예요? 12 사도라고 바뀌죠? 한 절이 넘어갔는데 제자에서 사도로 바뀌었죠? 그 이유가 10장 5절. 그 다음에 나옵니다. 다음 페이지. 예, 빨간 게 보이시죠? 예수께서 이 12를 보시니까 뭐라고 명명한 거예요? 사도라고 하십니다. 부르시면 제자, 보내시면 사도. 이 개념 갖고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첫 번째 메시지로 저는 여러분에게 제자의 개념을 확실히 이해하라. 이거 이해하셔야 돼요. 누가 제자인가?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이 제자일까요? 어떤 사람이 제자입니까? 권능 있는 사람? 귀신 쫓는 능력 있는 사람? 네? 그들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제자들이라는 거예요. 기도 잘하고 병 고치고 하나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 제자가 아니고, 교회 직분자들이 제자가 아니고 뭐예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다 제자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거룩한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들이 뭐다? 제자다. 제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속으면 안 돼요. 뭐에 속으면 안 된다? 숫자에 속으면 안 된다. 12 제자라 그랬으니까 뭐 12 제자 딱 정해져 있겠지. 아니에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제자예요. 또한 그들이 받은 권능이나 귀신 쫓는 능력에 초점을 맞추지 마세요. 그러면 제자가 되려면 능력이 있어야지 제자가 되나? 아니라는 거예요. 신학교 나와야 제자가 되나? 아니라는 거예요. 부르심을 받으면 제자예요.
하나님은 언제 능력을 주시냐면 당신의 일을 시키실 때 그것에 필요해서 권능을 주시는 거예요. 그냥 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시대를 비롯해서 사도 바울 때에도 그랬고 2000년이 지난 지금도 하나님은요, 제자로 부르신 사람들에게 성령으로 각종 은사들을 선물로 주세요. 여러분, 그거 믿으십니까? 여러분, 방언의 은사가 있다는 거 믿으세요? 고린도전서 12장 7절 바울이 얘기한 거거든요. 한번 읽어볼게요. 그 다음 페이지 시작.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다음 페이지. 어떤 사람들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그 다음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그 다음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마지막 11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지금도 필요하면 주세요. 이 말씀은요, 성도이자 제자로 부르심 받은 우리 모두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이런 은사들을 지금도 주신다는 거예요. 각자 다른 형태로 준대요. 다른 모양으로 은사를 주신대요. 특히 방언의 은사는 많은 이들에게 주시는데 영적으로 기도를 깊이 할 수 있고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할 수 있도록 그걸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많은 성령의 은사들을 지금도 우리에게 주셔서 결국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덕을 세우려고 하셨다라고 에베소서 4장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은사를 준 게 아니에요. 왜 준 거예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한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서 4장 11절 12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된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그래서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들이요, 하나님 앞에 은사를 받았다면 그 다음은 어떻게 돼요? 사도로 보내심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이어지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다, 이거는요, 분명히 제자로 부르심을 입었다는 건 사도로 보내심을, 그 페이지로 넘어가야 됩니다. 사도로 보내심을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왜냐하면 자, 마태복음 10장 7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뭐 하라고요? 천국이 가까이 와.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은사들을 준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면 그 사람들 어디로 데리고 와야 돼요? 교회로 데리고 와야 되죠. 교회를 세우고 전도하는 일에 사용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은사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자들인 우리는 먼저 해야 될 일은요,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전도하는 일을 위해서 사도로, 선지자로, 목사로, 교사로, 찬양대로, 성가대로, 중보기도자로 자신들의 역할들을 잘 감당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지금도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은사를 선물로 주시는데 아무리 좋은 은사를 주셨다 하더라도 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사용하지 않으면요, 그건 나중에 사장돼 버립니다. 잘 기억하세요. 그래서 방언 받은 사람들은요, 계속 방언으로 기도해야 돼요. 방언으로 기도 안 하면 나중에 방언이 안 나와요. 방언 받았는데 자신의 영적 유익과 교회를 위해서 쓰지 않으면 다시 못하게 돼요. 다시 눌려서 안 돼요. 또한 여러 권능들을 교회가 아니라 자기 유익을 위해서 사용해버려도 문제가 돼요. 그래서 주님께 받은 권능을 잘못 사용하면, 은사를 잘못 사용하면요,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람이 됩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은사 받은 사람들. 마태복음 10장 8절 한번 읽어볼까요? 10장 8절 시작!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예수님은요, 분명히 너희가 권능을 받으면 죽은 자도 살린대요. 나병 환자도 깨끗하게 해준대요. 귀신 들린 자도 고쳐준대요. 그런데 주의할 것이 있답니다. 성령께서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어떻게 해라? 거저 주래요. 거저 주래요. 여러분, 은사가 강하게 임한 사람들 중에 은사로 돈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없는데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주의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주의하라. 여러분, 이런 병 고치려면 500원 갖고 와야 돼, 1000원 갖고 와야 돼. 이런 사람이 있어요, 분명히. 분명히 있습니다. 부흥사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고요. 다 사기예요, 여러분. 그 사람들은요, 비록 은사를 받았을 수는 있지만 반드시 하나님 앞에 나중에 심판받아요. 돈 밝히는 것 자체가 이미 타락한 증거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은사자들이 타락할까봐 예수님이요, 뭐라 그랬냐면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줘라. 거저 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디 용하다는 기도원 찾아다니고 헌금하고 안수기도 받고 하러 다니지 마셔요.
안수하는 사람이 병을 고치는 게 아니라 누가 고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가 있으면 누구를 찾아와야 돼요? 담임 목사를 찾아와야 돼요. 기도 부탁을 해야 돼요. 담임 목사가 모르는 영적인 일들이 행해지고 어디가 예언을 하고 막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그럼 반드시 문제가 발생합니다. 반드시 문제가 발생해요. 영적으로 궁금한 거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요? 장로님? 권사님? 안수 집사님? 저한테 물어봐야 돼요. 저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교회의 대표자로 세우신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 영적인 것들이 흘러가게 했어요. 모든 은사와 권능은 오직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전도하기 위해서 필요한 은사들이에요. 그래서 성도님들은요, 받은 은사를 정말로 목회자의 권위 아래서 사용해야 되고 통제를 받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영적 질서가 무너집니다. 그 어떤 은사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권위를 뛰어넘을 수 없어요. 오직 말씀 앞에 순종하고 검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제자 조건은 뭐다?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제자라는 거예요. 달란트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뭐 10달란트, 5달란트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권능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부르심을 받은 모든 사람들은 제자입니다. 가장 먼저 이 제자의 개념을 확실히 하고 가는 거예요. 거룩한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는 사실을 온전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제자들과 무리들을 구분하라. 아까 제자하고 사도였죠? 지금 뭐예요? 제자하고 무리들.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셔서 사도로 파송하신 이유는 무리들 때문이었어요. 무리들 때문에. 지난 수요일에 보았던 마태복음 9장 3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하다. 누구를 보고? 무리를 보고 안타까웠던 거예요. 예수님이요, 천국 복음도 전파하시고 모든 병과 악한 걸 고쳐주신 이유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하는 무리들 때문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누가 제자고 누가 무리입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 제자 안 믿는.
네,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요, 지금 왜 제자와 무리를 이렇게 나눠서 얘기를 하냐면, 추수할 사람들, 즉 아직도 제자가 되지 못하고 무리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저렇게 많은데, 응? 아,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은 당연하고. 근데 아직도 무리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저렇게 많은데 그들을 제자 삼아서 가르치고 변화시키고 주의 일꾼 되게 만들 사람들이 적다고 한탄하시는 거예요. 교회 숫자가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해요? 알곡이 중요해요. 쭉정이만 다 모아놓으면 10,000명, 10만 명 아무 의미 없어요. 알곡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중에도 아직 제자가 되지 못하고 무리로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9장 25절에서도 한 관리의 딸이 죽었다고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든 자들을 예수님 어떻게 했어요? 내보내셨어요. 내보내셨어요. 사역을 해야 되는데 안 믿으니까. 울고 있으니까 내보내는 거예요. 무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를 진실로 믿지 못하는 사람들을 말해요. 예수님이 아무리 가르치고 전파하고 병을 고쳐줘도 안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그렇게도 안 믿는 사람들이 있대요. 멀리서 구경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천국 복음에는 관심이 없어. 뭐만 관심이 있어요? 나 아픈 거. 병 고치는 거, 예수님이. 기적. 내가 복 받는 거. 내 기도 그냥 응답 받는 거. 돈 버는 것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분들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무리들입니다. 무리들. 제자 아니에요? 무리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무리입니까? 제자입니까? 속으로 대답하십시오. <laughs> 제가 손 들라고 안 할 테니까. <laughs> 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무리입니까? 제자? 스스로 정직하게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직분자라고 다 제자 아니에요. 직분자도 무리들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성령의 역사를 믿지 못하면 그 직분자도 무리들에 속한 사람이에요. 지금 예수님은요, 이런 무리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십니다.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교회 밖에만 불쌍한 사람들이 있는 게 아니에요. 교회 안에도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리와 제자의 차이는 뭘까요? 차이는 뭘까요? 무리는요, 단순히 예수님을 좋아하는 그냥 사람들, 그냥 좋아하는 거. 좋아하니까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을 기적을 보면 그냥 따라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들은요, 말씀에 순종한다거나 복음을 이해하는 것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기도를 왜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그러나 제자들은 달라요. 예수님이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셨는데 제자들에게는요, 사명을 주세요. 사명을 감당할 권능도 주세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과 한 배를 탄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 자신의 것을 포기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힘 있는 권력자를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 어느 편에? 오직 예수의 편에 선 사람. 하루는 제가 TV를 보는데 누군가 골드미스가 나왔어요. 골드미스. 연예인인데 유명해요. 나이는 많이 찼는데 골드미스. 근데 그분이 이런 고민을 하는 말을 들었어요. 옆 사람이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예쁘고 잘나셨는데 결혼을 못하고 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기는 남자친구도 사귀었대요. 그리고 이제 결혼 적령기가 됐으니까 당연히 결혼 얘기가 나오지 않겠어요. 그런데 결혼을 할 때쯤 되니까 자기가 그런 마음이 들더래요. 내가 결혼하면 잘 살 수 있을까? 나의 삶은 어떻게 되지? 내가 꿈꾸던 건 어떻게 되지? 뭐 이런 고민들을 해서 자기는 결혼을 못했다는 거예요. 그때 그 얘기를 듣고 있던 한 남자 배우가 옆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고민이 많으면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동의되세요? 여러분, 저 아무것도 없이 결혼했습니다. <laughs> 계산했으면 지금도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잖아요. 고민이 많으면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먼저 우선이라는 거예요. 아직. 내려놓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그냥 예수님과 한 배 타는 거예요. 생각이 많으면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고 말이 많으면 아직 무리 중에 하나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자신들을 돌아보세요. 내가 제자인지 무리인지. 내가 순종 안 하고 말이 많은 사람, 이유가 많은 사람인지 돌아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담임 목사가 안식일 주일은 목숨처럼 지키십시오 막 그러고 있고, 성도님들의 영적인 유기를 위해서 새벽 예배가 가장 좋습니다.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하라고 막 그렇게 외치는데도 다들 이유가 많아. 어디가 아프대. 시간이 없대요. 돈 벌어야 된대요. 너무 피곤하대요. 나중에 안 돼요. 지금 말고. 미안한 말씀이지만 말이 많으면 여전히 순종이 안 되고 고민이 많으면 아직 무리들이란 확실한 증거입니다.
나중은 없어.
나중 없어. 아멘. 무리들이라는 거예요. 무리들. 내가 무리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잘 모르니까 내가 정확히 정확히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순종해야 제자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저도 처음에 우리 교회 부임했을 때 수요일은 새벽 예배 안 드린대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안 드렸었죠, 지금까지. 근데 왜냐하면 저도 이제 광주에 한번 나가서 아이들과 자야 됐기 때문에 화요일에 나가서 이제 수요일에 이렇게 들어오고 그래서 새벽 예배를 못 했는데 오늘 아침에 이제 애가 방학해서 저기 여기서 와 자서 와봤는데 새벽에 공식 새벽 예배가 없는데 한 10명 나와서 부르짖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뒤통수를 맞은 것 같은. 회개했습니다, 회개. 그래가지고 여러분, 내가 처음에 부임할 때 그렇게 했다고 해서 계속 그렇게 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래서 수요 새벽 예배를 부활시키는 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수요 새벽 예배부터 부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목사인 저부터 순종하겠습니다. 저부터. 여러분 시키는 게 아니라 저부터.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세 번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12 제자를 부르사 각자 짝을 지어주셨다는 것이. 짝을 지어주셨대요. 자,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2절에서 4절에 보면 12 제자 때 이름이 각기 나와요. 그런데 그냥 안 나와요. 짝을 지어서 나와요. 왜 짝을 지어서 나오냐면 이건 아마 사도들을 파송하실 때 둘둘씩 묶어서 보내셨거든요. 그래서 묶으신 사람들을 나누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들어요. 제가 이렇게 정리해 갖고 왔는데 첫 번째 짝의 형태가 있어요. 누구냐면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 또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이 네 사람, 이 둘둘씩 이 네 사람은 뭐냐면 특징이 형제지간입니다. 형제, 서로 형제, 가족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짝의 형태가 어떤 형태냐면 성향은 다르지만 가족이라도 성향은 다르잖아요. 그런데 서로를 잘 아는 가족관계, 팀워크를 이룰 수 있는 사람들로 짝을 묶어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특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냥 형제들은 서로 잘 알잖아요. 어렸을 때 자라왔기 때문에 서로 뭐가 단점이고 장점이 너무너무 잘 알아. 이거 건들면 안 되는 것도 너무 잘 알아. 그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끼리 서로 잘 아는 사람들끼리 묶어주셨다는 게 첫 번째 특징이고, 두 번째 특징은 10장 3절에 나오는데 빌립과 바돌로매. 이 바돌로매는 나다나엘이에요. 나다나엘. 이게 누구냐면 여러분 요한복음 1장에 나오는 나다나엘 가능성이 높아요. 바돌로매가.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고 하신 사람, 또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라고 칭찬하신 사람이 이 바돌로매, 이 나다나엘이라는 것이죠. 즉 뭐냐면 바돌로매는요 빌립이 전도한 사람이에요.
아셨죠? 그러니까 빌립이 예수님 만나고 자기 좋아서 나다나엘을 찾아가요. 바돌로매를. 그래서 야, 와봐라. 예수님한테 가보자. 전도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짝이 뭐예요? 두 번째 짝은 전도한 사람과 전도 받은 사람. 복음을 전한 사람과 복음을 전달받은 사람이 또 짝꿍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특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멘토와 멘티 관계에 있는 사람들을 서로 묶어주는 것이죠. 경험이 있는 먼저 있는 사람들을 묶어줬다는 거예요. 세 번째 특징은 뭐냐면 도마와 세리 마태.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성향이 같은 사람들이에요. 도마는 의심이 많았죠? 의심이 많았죠. 자, 마태는 뭐였어요? 세리였죠? 자, 숫자를 다루는 사람들은 대충 해야 돼요? 아니면 정확해야 돼요? 정확해야 돼요. 딱 떨어져야 돼. 딱 떨어져야 돼. 딱 떨어져야 되고, 자기 눈으로 확인이 돼야 되고, 현실적으로 이해가 돼야 되는 사람들끼리 묶어놨다. 그래야 의기투합이 되기 때문이에요. 너희가 복음 전할 때 현실적이고 실증적인 적으로 한번 복음 전해봐라. 예를 들어 뭐 과학을 통해서 뭐 증명한다거나 복음을 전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베드로는 어떻게 전도했을 것 같아요? 베드로. 오늘날에 베드로가 있다면 막 능력 행하고 그런 게 아니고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 나와봐. <laughs> 일단 나와봐. 그죠? 일단 안 믿어지면 덮어놓고 믿어봐. 그랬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하나 꼼꼼히 조목조목 따지는 사람. 다 성향이 다르다는 것이죠. 모두가요, 각기 자기의 색깔과 특성대로 장점대로 쓰임을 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끼리 묶어놓으셨대요. 자, 네 번째는 누구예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이거는 야고보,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잘 안 나와요. 그런데 어머니가 신앙이 있었다는 내용이 나와서 이거 보면 부모의 신앙을 잘 전수받은 모태 신앙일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다대오는요 성경에 안 나와요. 여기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잘 이해를 못 하는데, 제가 좀 정확하진 않겠지만 아무래도 특별히 뭐 이렇게 자기를 잘 드러내거나 이러지 않았던 사람인 것 같아요. 조용했던 사람. 그러니까 뭐냐면 조용한 성향, 서로 같은 사람. 예. 이런 사람들이 서로 짝을 묶어놨다는 거예요. 여러분, 조용한 사람은 시끄러운 사람과 함께하는 거 좋아요, 싫어요? 싫어요. 조용한 사람은 조용한 것끼리. 저하고 우리 아들하고 틀려요. 저는 찬양 크게 틀어놓은 거 좋은데 우리 아들은 찬양이 안 들릴 정도로 살짝 틀어놔. 서로 안 맞아요. 그러니까 맞는 사람들끼리 하는 거죠. 그죠? 여러분, 자, 다섯 번째 한번 봐볼까요? 다섯 번째는 누구예요? 가나안인 시몬과 가롯 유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가나안인은 아람어에서 오는 말로 열심당원이라는 뜻이에요. 열심당원. 정치적 성향이 있던 사람.
가룟 유다도요, 정치적 성향이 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는요, 메시아가 정치적인 구원자가 와서 로마를 엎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자기가 원하던 메시아가 있었어. 근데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자기 죽는데. 십자가를 진대. 자기가 원하던 메시아가 아니야. 그러니까 은 30 팔아 넘겨버린 거예요, 지금. 정치적 성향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묶어놨다. 여러분, 짝을 이룬다는 것은요, 이렇듯 뭐가 맞아야 짝을 이룹니다. 뭐가 맞아야 짝을 이뤄요. 예수님도 그냥 짝으로 묶어주신 게 아니에요. 서로 함께할 때 시너지가 나는 구조로 만들어주셨다는 거예요. 서로 만나면 이야기가 끊이지 않는 사람들끼리 묶어주는 것이죠. 한 사람은 낚시 좋아하는데 한 사람은 바둑 좋아해. 이 사람 맨날 만나면 낚시 얘기해. 내 사람 바둑 좋아하고 낚시 싫어해. 그러면 한 번 만나면 두 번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만나죠. 낚시 좋아하는 사람끼리 만나면 어떻게 해요? 막 얘기하다가 오늘 저녁에 가자. 이럴 거 아닙니까? 원래 그런 거예요. 영적인 것도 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관심사가 갖고 성향 같으면 보고 또 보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교회와 전도와 구역 모임에도 그대로 예수님이 어떻게 한다? 적용시켰다. 그래서 우리는 뭐를 배워야 돼요? 이 원리를 배워야 돼요. 그래서 그냥 묶어놓으면 안 돼. 그럼 안 모여. 모이려고 그래도 너무 힘들어. 구역장님들이 너무 지쳐. 그래서 저는요, 내년에 이렇게 좀 구역을 좀 개편을 좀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계획을 좀 개편해봐요. 예수님의 방식으로 좀 한번 개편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 말고 같은 동성으로 함께 사역하고 봉사하고 전도 나갈 수 있는 팀을 이렇게 한번 좀 꾸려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될 것 같아요? 영혼의 짝꿍을 찾아야 돼. 네? 동역자를 찾으셔야 돼. 근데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하셔야지. 나하고 짝꿍 될 사람 주십시오. 기도하시면 주실 것 같아요? 안 주실 것 같아요? 어디 장성이라서도 잡아서라도 하나 데리고 오십니다. 어디 저금에서라도 데리고 오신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 믿으십니까? 제가 이거 드럼 때문에 얼마나 기도했습니까? 강성덕 성도님이 딱 왔잖아요. 하나님 분명히 기도하면 여러분에게 영혼의 짝꿍들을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서로 말이 통하고 서로 찾고 막 기도하면 막 시간 간 줄 모르고 그런 분들 있죠? 그렇게 해서 교회를 세워나가는 게 가장 아름답고 예수님의 성경적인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뭐냐면 이제는 교회가 갱신이 좀 돼야 돼요. 그냥 막 이름만 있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이거 안 돼요. 맡았으면 책임감 해가지고 해야 돼요. 그런 구조가 돼야 돼요. 그죠? 구역도 이제는 전체 구역이 정말로 잘 모여야 되고. 그래서 이름도 좀 바꾸고 뭔가 개편을 하려고 하는데 어쩌면 우리 교회 갱신과 발전을 위해서 새로운 형태의 어떤 임시 조직이 나와야 될 수도 있어요. 아직 저는 잘 모르겠어요. 기도하는 중이에요. 이런 부분들은 재직회나 당회를 통해서 상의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나누겠지만 우리 교회가 발전하고 성장하는 방향으로 우리가 온전히 변화되고 성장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앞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리가 되지 마시고 제자들이 되십시오. 내가 제자임을 믿으신다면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파송된 사도들이 되십시오. 함께 교회를 위해 봉사하고 전도를 할 영혼의 짝꿍을 찾으십시오. 없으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받은 달란트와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일에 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위해 아름답게 쓰임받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